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자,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오늘도 또 어김없이 화요일 학교 수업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 지금 아침에 등교 시간이 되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또 이렇게 등교한다고 차도 타고 오고 많은 또 분주한 모습입니다. 아침 일찍부터. 아침 일찍도 아니네. 9시니까 아침 일찍은 아니죠. 수업을 아침 9시 반부터 수업 시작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9시쯤 돼갖고 계속 지금 등교하고 있는 중이고, 계단으로 이제 올라가고, 네, 드디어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요거는 마사지 수업이네. <laughs> 피부 미용 그 실습하는 겁니다. 지금 다들 짝짓기를 해가지고. 아이고, 자, 정신없이 치렀습니다. 12시 반, 12시 반부터 점심시간이었으니까 1시 반까지 1시간이거든요. 제가 교수님한테 좀 일찍 말씀드리고 한 15분 전에 먼저 혼자 내려와 가지고 막 정신없이 준비하고, 그 우리 초대받은 학생들 6명 와가지고 요 점심시간에 제가 요 닭백숙하고 문어하고 요 상황버섯 뭐야 이거 뭐 인삼 막 이래 여가지고 이거는 뭐 인삼 먹다가 씨 버리네, 이 아까운 거를. 그래 이제 준비해 가지고 하고, 아직 가스를 연결을 안 했어요. 제가 아직 가스를 연결 안 해가지고 그 일회용 가스렌지하고 전기렌지하고 해가지고 지금 장만 해갖고 부랴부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어 가지고 지금 식사들 다 하고 올라갔습니다. 올라가고 저는 지금 이제 내려와 갖고 막 이대로 놔둬놓고 학교 가서 수업 마치고 지금 온 거거든요. 정리하려고 지금 이렇게 영상 남긴다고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무사히 잘 마쳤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다른 지방에 계시는 분들 부산살이 한번 해보고 싶으면 저한테 뭐 문의 주세요. 한 가족 한 3명 정도 오시면 뭐 1인당 뭐 한 5,000원씩? 그러면 제가 밥 주고 뭐 다 해줄 테니까, 요 방 넓고 요 안에도 뭐 냉장고가 다 있잖아요. 제가 그 밥은 밥하고 뭐 주노? 밥하고 김치 같은 거는 좀 조금 김치는 맛이 없지만은 그런 거는 내가 드릴 테니까 뭐 먹거리는 장만하고, 요 전철역에서 한 5분 거리밖에 안 되니까 다니기는 좋습니다. 영산대학교 전철역이고, 조금 물론 이제 서면 같은 데 가려면은 한 30분 정도 전철 타고 가야 됩니다.
예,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부산살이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또 어려운 분들 부산 여행하기 참 힘들잖아요. 사실 돈 많은 사람들이 뭐 호텔에서 자고 뭐 어디 자기들 마음대로 놀러 다니지만 어려운 분들 부산 한번 오고 싶어도 힘들잖아요. 제가 가이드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가이드까지도 뭐 이렇게 그 시간 낭비, 돈 낭비 안 하게끔 제가 충분히 가이드까지 해드릴 테니까 이 영상 보시고 혹시 그 생각 있으시면 오세요. 뭐 얼마든지 오시면 제가 그 상의해가지고 내가 여기 오셔가지고 장사를 하는 거 아닙니다. 또 어느 또 뭐 이 장사 아닙니다. 그 오시면은 세 명 가족 세 명 오면은 물 쓰고 가스 쓰고 뭐 그런 거는 실비값은 줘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 정도 선에서 제가 받고 장소를 제공하는데 뜻은 그거예요. 어려운 분들 부산 여행 편하게 어디 모텔 가서 호텔 가서 잘 돈이면 여기 오면은 2, 3일 더 잘 수 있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좋은 마음으로 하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그렇게 한번 생각 있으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 아따, 먹기는 뭐 잘 먹고 갔네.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다니는 학과가 여러분들 알다시피 미용건강학과든가 하여튼 미용학과인데도 뒤에 뭐 건강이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근데 건강 관련된 거는 딱히 뭐 없고요. 뭐 경락 마사지 이런 거는 하다 보니까 사람 인체에 대해서는 공부는 좀 하기는 해요. 예, 그런 게 있다 보니 그렇게 하는 거고, 제가 지금 드리고자 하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 요 학생들 중에는 그 각 파트 그 뭐 미용도 종류가 많잖아요. 헤어도 있고 네일도 있고 메이크업도 있고 뭐 등등, 반영구도 있고 막 많은 각자 분야의 원장님들이 또 많이 물론 저같이 전혀 문외한들 일반인들도 있고요. 또 각 파트별로 전문 샵에 원장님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경력이 보통 20년, 30년 되는 그런 분들도 있고요. 이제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 이거 헤어 자격증 있는 사람이 네일이나 이런 거 못하는, 이게 자격증대로만 일을 해야 돼요. 그렇게 자격증이 헤어 자격증만 있는 사람은 헤어밖에 못 해요. 메이크업이라든가 네일이라든가 이런 거는 못하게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 학교 와가지고 이제 3년 과정만 이수를 하면은 뭐 자기 마음대로 헤어든 네일이든 메이크업이든 뭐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요거를 이제 배우러 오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지금 특히 부산은 전국에서 제일 고령화가 빠른 도시입니다. 지금 65세 인구가 지금 20% 정도 되거든요. 전국에서 제일 많습니다. 프로테지가. 이게 또 근데 앞으로는 여자든 남자, 지금 내가 56인데 내가 어릴 때는 56이면 할배였습니다. 할배.
하나도 안 미른 거야.
60, 뭐 60살, 65 넘었으면 다 죽었잖아요. 70살 되면 다 죽었잖아요. 우리 어릴 때는. 웬만하면 죽었거든요. 근데 지금 내가 56인데 그래도 어디 나가면 막 좀 어리게 보고 이런 경우도 좀 더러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는 추세가 여자고 남자고 늙어도 이쁘게 늙으려는 그런 추세거든. 그렇게 요 좀 앞으로 이 미용이라든가 이런 피부 쪽이죠. 피부 내지는 또 손톱 이런 뭐 가꾸는 이런 쪽에도 앞으로 굉장히 비전이 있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주변에 뭐 젊은이들 놀고 먹고 하는 아들 있으면은 이런 국가 자격증으로 해가지고 이거 다 무료입니다. 무료. 저는 100% 무료입니다. 물론 또 저 같은 경우는 100% 무료지만 전 등록금이라든가 학비 이런 건 전부 무료입니다. 저는 100% 무료인데 또 사람 상황에 따라서 또 80%만 무료인 사람도 있더라고. 보니까 다 100% 무료 주는 건 아닙니다. Case by case고. 그러니까 주변에 뭐 이렇게 백수처럼 막 근들근들 할 일 없이 노는 아들 있으면 이런데 저 국가로 장학금으로 해가지고 무료로 교육 받으니까 이런 데 와갖고 자격증 3년만 좀 일주일에 하루만 다니면 되잖아요. 일주일에 화요일 하루만 다니면서 그 자격증 4개, 헤어, 네일, 피부 미용, 메이크업 요 4개를 다 받는단 말입니다. 그 받아가지고 나중에 뭐 오픈해도 되고 또 어떤 봉사활동 같은 거 다녀도 되고 뭐 좋잖아요. 지금 우리 학생들 중에는 그 미용샵을 2개를 운영하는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러니까 하루 매출이 300이라더라고. 그럼 한 달 매출이 1억입니다. 1억. 예? 그건 1억 택입니다. 1억. 한 달 매출이 1억 정도 뜨니까 이게 뭐 우리 저 피부 미용 마사지 이런 것도 보면 어떤 사람은 뭐 200, 300 그냥 끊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1,000만 원 끊는 사람도 있답니다. 그 좀 막 이렇게 사용하는 재료라든가 그 기계, 기구 이런 것들을 아주 고가 기구를 쓰고 이러면은 그 한 번 끊는데 1,000만 원까지도 끊어진답니다. 이게 아주 고수익이죠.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이죠. 그러니까 아주 비전이 앞으로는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변에 백수들 이렇게 젊은 사람들 놀고 있는 사람들 보면 또 이런 제도를 한번 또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